근데 왜 대나무를 잘라놔요?
지금 왜 그러냐면요, 이거 된장을 지금 눌러줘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숯불이랑 된장을 눌러줘야 되는데 지금 그걸 안 했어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
여러분, 어제 말날이어서 장을 많이 담그신 분이 계, 다, 담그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저희가 말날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는 손 없는 날에 찍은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어제 많이 담그셨을 것 같은데 어? 숯을 넣는 영상을 지금 그 찍, 찍기 위해서 다시 숯을 만들고 이제 저희가 이게 누름을 안 했었어요. 대나무 잘라가지고 지금 누름하려고 준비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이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디오 겹친다 얘들아.
<laughs> 조용히 해줘.
자, 우선은 저희 이제 이거 담궈 놓은 거에 어, 숯을 넣겠습니다. 예, 저희가 지금 장 담근 지 삼 일이 지났습니다. 숯 넣습니다.
아, 아, 냄새.
숯 넣습니다, 여러분.
냄새가 무슨 냄새인지 말씀 좀 해주세요.
아, 지금은 냄새 안 날 텐데요.
고구마 냄새. 고구마.
지금 세균들을 죽이는 거예요. 균들을 날리는 거예요. 자, 숯 넣는 영상입니다. 지금은 숯을 넣, 넣습니다. 숯을 넣었고요. 숯 넣고 저희는 소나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소나무 두 개를 넣어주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됐죠?
네.
그 다음에 숯 넣었으면 지금 누름을 할 텐데요. 이제 소금에 이렇게 넣어놔가지고 메주가 떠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아니, 이거 연결해서 이제 계속 누르면 됩니다. 보세요.
오, 깊숙이 들어가네요.
그렇죠? 이렇게 깊숙이 들어갔는데 이걸 연결해서 누르면 눌러져요.
그죠?
오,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죠? 이렇게 지금 두 개가 들어갔고요. 이거를 대나무를 잘라서 깨끗이 씻었어요. 어머머, 어머머머머머 이럴 수도 있지만서도 그냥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거 만드는데 톱이랑 칼이랑 다 나왔어요, 연장이.
그렇죠? 힘들었기 때문에 지금 저희 지금
지금 잘 안 보이실 텐데 안에 들어가 있어요, 대나무가 여기 보면.
많이 들어갔어요. 그죠? 어머머머머머머머.
또 부서졌네요.
아, 이렇긴 하지만 또 그래도 이렇게 누르는 게 중요하니까 어때요? 근데 많이 눌러줬죠?
네.
어때요? 지금, 지금 된장이 다 눌러졌어요, 이제.
네, 된장이 위에 하나도 안 든 것 같아요.
그죠? 오, 이제 다 눌러졌습니다, 여러분. 그죠?
된장이 안, 없어요.
자, 저희가 삼, 삼 일 지나서 숯 넣는 영상, 그리고 대나무 잘라가지고 깨끗이 씻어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갔어. 된장 누른 것까지 지금 다시 찍어드렸어요. 눌러졌잖아요. 그죠?
네.
많이 눌러졌죠?
네.
이 영상까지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된장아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뚝딱. 자, 안녕.